반도체, 그 절연체 이런 것처럼 붙었다 때렸다 이러니까 우리는 늘 신앙생활이 새로워요. 늘 새롭게 하는. 설교도 또 까먹고 또 다음 해도 또 모르고 내년 되면 또 가금하고 또 하다가 또 작심 3일, 물론 3일마다 하면 되지만 하여튼 늘 새로워요. 그래서 10년 살아도 10년 믿어도 별로 변한 게 별로 없어요. 얼마나 신선한지. 그지? 하나님은 신선한 거 원하잖아요. 지금 하나님은 10년 묵은 장을 원하세요. 여러분 사과나무 심어보시면 사과는요 3년쯤 되면 이만한 뭐 하여튼 이러다가 5년째 거의, 제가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유튜브에 판박이가 돼가지고 혹시 뭐 틀릴 수도 있는데 5년째 첫 열매가 맺힙니다. 근데 5년째 첫 열매는 독이 있어서 못 먹습니다. 그래서 그거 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열매를 맺으면서 이제 해거리를 하면서 싹 커져요. 싹 커질 때 이제 그 전지 작업을 하죠. 그지? 그래서 또 아까 말한 대로 새싹에 나는 그 기가 막힌 비밀이 있어요. 옛 가지에 맺히면 더 크게 맺힐 것 같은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고 그 옛 가지에다가 조그마한 새 가지를 나게 해서 그래야 이 모든 걸 응축해서 거기에 다 집중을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게 번식이 잘 된대요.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그랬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올해 잘못하고 힘들어했던 모든 일들 부인하거나 안타까워하거나 하는 것 넘어서서 하나님 제가 잘못한 건 분명히 있는데 그건 어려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년에는 더 어른답게 해서 10년만큼 성장해야 돼요. 나중에 광고 시간에 우리 아이들 졸업한다고 할 텐데 정말 얼마 전에 태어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유초등부 간다고 이제 나올 겁니다. 몇 명이. 그 아이들 그 7년 동안, 6년 동안, 7년 동안 똥 싸고 오줌 싸고 그렇게 말하는 애들이 벌써 초등학교로 가고요. 그렇게 하는 애들이 벌써 중고등부를 가야 될, 여러분 그 10년, 15년 틀렸으니까 뭐 안 했으니까 너 다시, 다시. 아니요, 다시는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이 실수를 안 하시니까 우리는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그 똥오줌 못 가린 애를 품으셔서 될 때까지 계속 가게 하세요. 올 우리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이 포도나무의 비유가 그걸 말합니다. 너희는 가지에 붙어 있다 벌써. 내 안에, 네 안에. 아까 그리고 말씀이 이런 오해를 일으키잖아요. 네가 내 안에 붙어 있으면 내 계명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면 붙어 있는 거고 그러면 열매를 마치 조건문처럼 보여. 아니요, 조건문 절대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이 너 말 잘하면 너 김씨 해주고 그래도 말 잘 들면 뭐 아들 해주고 저 그렇게 아니잖아요. 태어나는 순간 우리는 뗄 수 없는 혈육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하나님이 십자가로 우리를 붙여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는가?
말씀을 잘 듣고 열매 충실히 잘 맺어가면 감사함으로 하는 일이고, 그러지 못하고 탕자처럼 해도 붙어 있어요. 결국은 하나님 하시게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그래서 뭐라 그러냐? 은혜라고 합니다. 붙을 때는 믿음으로 붙고 살아낼 때는 은혜로 살아내는데, 사실 우리는 거꾸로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로 구원받았고 이제 믿음으로 가고, 내가 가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저는 결론이라고 뭐 말할 수 있습니다만 본문 한번 보이세요. <clears throat> 에베소서 보면, 에베소 제가 여기 본문 뒤로 가서 저기 나오는 본문은 있는데 제가 조금 더 앞뒤로 읽어드리면서 보이겠습니다. 주 안에 이제 갇힌 내가 바울이 말합니다 라고 해요. 그러면서 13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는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넘어갑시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혈액을 받듯이 영양분을 받듯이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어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해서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러니 감각 없는 자 같이 방탕함에 자기를 방임하지 말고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라가 아니라 자라가라 해요. 근데 우리는 씻고 이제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그렇게는 아닙니다. 신분은 하나님이 벌써 바꿔놓으셨어요. 신분은 바꿔놓으셨어요. 여러분 기도 잘한다고 신분이 바뀐 게 아니라 신분은 벌써 바뀌어 있고, 이제 우리는 수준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수준이 달라져야 돼요. 우리 아까 말했던 것처럼 유치부, 우리 지난 성탄절날 우리 아이들은 여기 유치부 올라왔잖아요. 유치부는 뭘 해도 잘한다고 박수 받아요. 그지? 올라오는 것만으로도 벌써 칭찬과 웃음이, 거기서 무슨 짓을 해도, 근데 걔들이 계속 중등부도 그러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심각한 장애인교도 아닌데, 여러분 그 장애라는 말을 함부로 쓸 수 없습니다만, 장애는요 고쳐지지 못할 것으로 확정될 때 장애라고 표현했습니다. 고쳐질 가능성이 있으면 그건 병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나아야 되니까 우리는 장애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자라가게 하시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결심 이거 꼭 하시는 거 좋은데 여러분의 스토리는 자라갈 겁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14절 한번 15절이었네요. 같이 읽었던 거. <clears throat> 오직 사랑 안에 참된 것을 하여서 범사의 모든 일에 그에게까지 자라가라잖아요. 그러면 때가 되면 열매가 맺힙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결론은 아까 말했던 포도나무 비유는 자라가라고. 우리 나무라고. 그러니 후회할 일 많고 슬픈 일 많고 틀린 일 많지만은 그거 기다려주고. 그래서 사랑은 그래서 오래 참는다고 표현하고. 그래서 사랑은 열매 먼저 맺었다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유익을 구치 않고 같이 열매 맺히도록 하는데, 그러면 결론이 뭘 해야 되냐? 저는 자라가는 모습을 뭘로 보여줄까? 여러분 표정으로 보여주세요. 표정이 바뀌셔야 돼요. 여러분 교회 올 때 원수 만나러 오는 것도 아닌데, 그지? 여기서 훈련 안 하면 원수 없으시죠? 그죠? 근데 왜 크게 웃으세요? <laughs> 교회라고 하는 이 사람이 보이면 내가 열매 붙었다 떨어졌다면 붙은 사람은 떨어진 사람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붙은 사람, 열매 맺은 사람, 열매 못 맺은 사람을 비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몸이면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에 이르면 뭐 목사님이나 교회 부흥이나 이런 뭐 대명분 아무 생각 마시고 내가 주님을 닮아가는 길 가운데 한 주 더 지나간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를 닮아가며 장성한 분량까지 가는데 한 해가 더 지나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운동도 그 예전에 2000 몇 년인가요? 2008년인가 그 아웃라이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한때 유행했던 책입니다. 그래서 거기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이야기를 처음 그 기자가 했었어요. 그래서 모차르트도 그렇고 뭐 거기 하키 선수도 그렇고 해서 outlier, 그러니까 outstanding 하는 그 특별한 사람들을 보니까 뭐든지 1만 시간을 했다. 그 1만 시간 하루에 3시간씩 하면 10년입니다. 10년의 법칙이라고 우리나라 공병호인가요? 하여튼 누군가가 또 그 책을 이렇게 번역해서 세상의 일도 뭔가 10년 하면 꼭 전문가는 아니어도 전문가 기질이 됩니다. 왜? 습관이 되니까. 근데 우리는 10년 아니라 30년 해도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붙었다 떨어졌으니까 마장 도루묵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새신자로 왔을 때 얼굴 더 밝아. 10년 있으면요, 이제는 눈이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무서워져요, 이제. 어휴. 직분이 올라가는 건 아닌데, 장로님이 권사님 되면요, 이 야단 맞을까봐 이제 그 눈을 피하고 그럼 어디로 자라는 거예요, 그게. 그지? 주님을 닮아가서 주님만큼 자라가라고 우리가 요구했으면 여러분의 표정이, 그래서 인사하셔야 되고, 한 번 인사하는 건 두 번, 사실요, 우리 교회도 다른 세상 모두 다 그렇죠. 처음에 해서 어줍잖게 했는데 바로 인사하면요, 그 사람은 승리한 겁니다. 근데 뭔가 분위기도 어색해서 싹 지나갔다. 그럼 두 번째 만나면 더 어색해집니다, 이제. 여러분 경험해서 잘 아시죠?
우리 교회는 뭐 빗장이가 오는 거 아니니까 우리 교회 왔다 이러면 새 신자든 누구든 누구든 눈만 마주 반갑습니다 하세요. 그냥 잘 아시는 분이면 어떻게 잘 지내시냐고 물어보시고요. 여러분, 그에게까지 자라는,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단한 업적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품는 사랑을 원하고 손은 펴는 걸 원하고 인사하는 걸 원하고 위로하는 걸 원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사랑 이야기할 때 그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올 한 해 예수님의 이 포도 비유가 결국은 사랑하자는데, 그럼 사랑은 뭘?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섬겨주시고 먼저 배려하는 사람이 믿음 좋은 거고 먼저 양보하시는 분이 예수를 더 닮아간 겁니다. 여러분, 뭘로 증명할까요? 업적으로 아니요. 하신 만큼 예수를 더 닮아가는 일에 오늘 이 본문 아까 제가 처음 마지막에 읽었던 것처럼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여러분, 20대 부부가 사랑하는 거는 하이라이트 같고 막 번쩍번쩍 하잖아요. 그죠? 허니문이니까. 80 되신 분들이 사랑하는 건요, 수준이 다릅니다. 그 사랑으로 여러분 성숙되셔야 돼요. 70 되신 그 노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거. 그 김광석인가요? 어느 60대 부부, 저도 60이 돼 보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 가사를 보니까 부인이 먼저 떠난 것 같아요. 그죠? 젊었을 때는 그걸 잘 모르는, 처량하고 그 뭔가 싶은데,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앙을 그렇게 요구하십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15장의 포도나무 비유, 서로 사랑하라. 한 몸이니까. 오늘 여러분의 믿음이 올 한 해만큼 또 내년에 한 줄, 나이테 한 줄 더 늘어가셔서 풀이 아니라 대나무 같은 게 아니라 거목이 되시는, 고목이 아니고 거목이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우리는 거짓 포도나무 같아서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이러면 안 되는데 늘 자책만 하다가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까지는 엄두도 못 내는 저희들. 갈라디아서에 성령에는 열매를 붙이지만은 육신에는 일이라고 붙였던 것처럼 우리는 일이 아니라 살아있는 나무이기에 붙어 있으면 견뎌고 그 더위를 이기고 그 가뭄을 이겨 결국에는 때가 되었을 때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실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예수님이 포도나무이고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인 줄 알고 세상의 일이 아니라 성공이나 감각이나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서로 양보하고 서로 인사하며 서로 사랑하는 저희들 되어서 이제 미숙한 우리들이 성숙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90장 찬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봉헌 예물 함께 드립니다. <clears throat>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제 십자가 져야 할 골고다 언덕으로 가는 길에 포도원을 지나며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해야 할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잘하고 못하고 하고 아무 상관없이 우리 부부는 나의 어떤 실력과 나의 어떤 형편과 관계없이 우리 부모와 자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어떤 여건에 있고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 화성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께 붙어있는 자이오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며 그 은혜가 풍성한 열매가 맺힐 때까지 세상의 열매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로 맺어질 그 일들을 확신하며 힘들고 어려운 걸음을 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2025년을 지나가고 이제 새롭게 2026년이라는 아무도 걸어보지 못한 세계를 갈 때 손 붙잡고 서로 양보하며 서로 배려하고 서로 인내하며 서로 웃어주며 서로 격려하며 걸어가는 믿음의 신앙의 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 질병에 또 실패로 실수로 아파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지금은 미숙하나 또 하루만큼 1년만큼 성숙해져 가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물질로 수고로 봉사로 드리는 모든 손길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 여러분 저에게 인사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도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 함께 인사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52주일째가 이제 오늘이 또 마지막이 됩니다. 하나님이 또 새롭게 나를 허락하실 때 여러분 더 하나님 앞에 단단히 붙어 있는, 물론 우리 각오로 붙어 있는 거 아니라고 제가 설교했던 것처럼 하나님 분명히 은혜 주실 겁니다. 하나님 붙여놨으니까요. 남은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 은혜 가운데 잘 또 지내시고, 여름이라고 감기 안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 피곤하시고 힘들어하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여러분 건강 관리 잘 하십시오. 두 번째, 우리 시가서가 이번 주 어제 아가서로 이제 끝이 났습니다. 지금 이제 7번째로 넘어가는데 이제 내년에 다시 또 역사서에서 계속 흘러갈 텐데 여러분 꼭 성경 읽는 일에는 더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라고 해서 예전에는 31일 날 뭐 11시 뭐 이렇게 모였는데 몇 년 전부터 아이들이 많으면서부터는 그때는 못했습니다. 올해 31일은 수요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본래 수요 예배를 늘 드리는데 이 호주교회에서 어레인지를 잘못해서 우리 뒤에 예배가 또 하나 더 넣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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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AGO 단체의 어떤 누군가가 교회가 31일 날 저녁에 쓴다 그래서 우리가 7시에 예배는 합니다. 대신 그분들이 8시 반에 들어온다 그래서 일단 마지막 예배로는 뭐 수예배가 저녁 7시에 있을 겁니다. 그 대신 이제 좀 짧게 있을 것 같고요. 이거보다 내일 모레 화, 수, 목, 금, 토 해서 우리가 항상 영상으로 지금 코로나 이후에 영상으로 새벽 예배를 했었는데 이번 화, 수, 목, 금, 토 5일은 교회에서 할 생각입니다. 물론 방송으로도 제가 다시 우리가 줌으로 여기서 교회에서 하면 하울링이 생긴다고들 많이 하셔서 줌으로 할지 유튜브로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몇 분이 오시든지 새벽에 제가 5가지 본문을 정해놓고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끝나고 나면 간단한 차 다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기억하시고 아침 6시, 사실은 제가 이게 새벽이라는 말을 붙이기에 좀 부끄러운 게 4시면 새벽입니다. <laughs> 네, 6시면 아침입니다. 근데 하여튼 연말 연시, 그래서 1월 1일, 1월 2일, 3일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